푸시나 봐봐.
아?
아니.
어? 어, 어, 어. 감갱, 감갱, 고무.
어.
아, 저기 또 봉든, 봉든 리카르도 있다.
저는 저렇게 가죠.
응애! 응애! 응애!
아씨.
새끼야, 기어 일속으로 뭐하노? 삼 단으로 바꿔.
좀 더 빠르게 가죠.
아, 안 돼! 안 돼, 내 봉아!
근데 느려!
야, 그래도 여기 <laughs> 면허 딴 사람 두 명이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
나도 있어. 아, 나 일종은 아니지?
야, 충돌이야, 충돌이야.
야, 야! 좆됐다. 야, 야, 빨리 당사자랑 합의 봐. 어이. 그 아저씨, 아이고 멈춰봐요. 아씨, 아씨, 아, 아,
오, 어, 깍! 아씨, 아씨, 멈춰봐, 멈춰봐.
아씨, 그 멈춰봐요. 당황하지 말고 내려 이씨.
이거 차 조금만 더 뒤로 해봐봐. 차 조금만 더 뒤로.
오케이.
어? 겁나 센데?
<laughs>
사 살려줘요. 알고 보니까 보디빌더 선수였잖아.
보디빌더 애기. 보디빌더 애기.
석탄은 두 개씩 집어서 들어 올려야지.
던져.
<laughs> 뭐, 뭐해?
내 거야, 내 거.
던져. 던져.
어, 어이 놀래라. 여기가 어디요?
이렇게 많이 챙길 필요가 있어?
던. <laughs>
잠깐만. 리카르도? 뭐하는 짓이야? 리카르도!
뭐야, 맨날.
뭐라는 거야?
설마 차를 어?
야, 차가 없는, 차 어디 갔어?
어! 석탄 다시 리.
야, 야, 잠깐, 잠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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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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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차, 빨리.
아니, 미쳤나봐.
야, 살려줘.
아니, 무슨, 아, 허, 허리가 딱 겁나 팔딱 대고 있노.
아니, 애기 혼자 운전하네, 저기.
어, 앞에 충돌 사고야, 충돌 사고. <laughs>
충돌 사고 일어났다.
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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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야, 이 퍼, 퍼런 놈은 뭐야 이거? 치워 이거. 맞아.
오, 야야야야, 이.
조금만 더. 아, 충돌이야, 충돌이야. 어.
아야, 아야.
그 아저씨 우리 안면 틀지 않았어?
야, 빨리 오른쪽 길로 빠져, 빨리. 빨리, 아니, 씨. 아니,
아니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치워.
나 했, 나 기어임.
기어를 접으라고.
<laughs>
아씨 그
어, 꼈다.
아, 우리가, 우리가 오른쪽으로 와.
에이 아씨 그 가만히 있어봐.
야, 우측 통행이야, 이 멍청아. <laughs> 우리가 가야 된다.
아니 우측 통행 하려고 하는데 자꾸 저쪽으로 <laughs> 넘어가잖아.
비켜, 비켜.
아, 리카르도 진짜, 아우, 빨리 그냥 가, 앞으로. <laughs>
야, 요!
다들 빨리 오.
오예.
앞으로 가라며.
다들 빨리 오지 못할까? 아니 저기 뭐해 저기?
야!
<laughs> 됐어, 됐어, 이제 전진, 전진.
앞으로 가.
아이씨, 기, 기다려봐.
앞으로 가.
아, 비켜봐!
앞으로 해.
아니, 앞으로 못 가. 아!
아!
<laughs> 베드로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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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저기 뭐해 저기? 석탄 필요 없어 이 인간들아.
뭐요?
뭐요?
나 봐봐, 나, 나, 나 보라고 나. 나 저 공중에 떠있는 거 안 보여 나?
어?
어? 그럼 우리 뭔 짓 한 거야, 지금까지?
안녕.
아, 이성 운전면허 시험이었습니다.
나, 불합격이고요. 네, 다음에, 다음번에 다시 오세요.
괜찮아. 석탄 넣으면, 석탄 넣으면 화력은 세져 형.
불합격입니다.